안녕하세요. 주식투자 관련 책을 전문적으로 소개해드리는 스탁스타 허숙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수익내는 주식매매 타이밍입니다. 지은이는 강창권입니다. 저자는 천구백구십구 년 지인을 통해 주식투자를 알게 되면서 처음으로 주식투자에 입문했습니다. 초창기에는 대개의 주린이들과 다를 바 없이 성급하고 미숙한 매매를 했지만 이천사 년부터 본인만의 독창적인 매매 기법을 터득했고 그 결과 본격적인 수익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재야의 수많은 주식 고수들이 출전하는 각 증권사의 대표적 실전 투자대회에 다수 참가하여 우승 삼 회, 준우승 삼 회 입상이라는 화려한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현재 다된다 트레이닝 스쿨에서 시즌별로 운영되는 주식 명품 강의를 진행 중입니다. 투자 경력 이십 년의 풍부한 경험으로 집대성한 시간의 단일가 매매기법, 뉴스와 재료를 바탕으로 한 시황 매매기법, 성공적 주식 투자를 위한 창의적 멘탈 관리법 등의 실전적 노하우는 기존의 주식 투자 관련 서적과 강의에서 찾아볼 수 없었던 그만의 고유한 실전 노하우를 담고 있습니다. 현재 인스타그램에서 하루하루의 실전 매매 결과를 담은 매매일지를 통해 투자자들과 소통하고 있으며 그의 인스타그램 피드에서 특별히 많은 관심과 호응을 얻었던 글을 발췌하여 책으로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일 장 꼭 지켜야 할 투자 원칙. 일. 주식 투자에 앞서 멘토와 스승을 만들어라. 과거의 나쁜 매매 습관을 버리고 새로운 매매 패턴으로 바꿔야만 수익이 납니다. 이. 주식으로 돈을 벌려면 부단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주식을 잘하려면 현재가 창에서 힘의 원리, 분봉 차트에서 핵심 매수 포인트와 매도 포인트 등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이런 세부 내용들은 책으로 설명하기 어렵기 때문에 경험 많은 고수에게 배우는 편이 훨씬 빠릅니다. 삼. 주식 전업 투자자는 남들보다 부지런해야 성공합니다. 전업 투자자인 저자는 매일 여섯 시에 기상해서 미국 시장을 체크하고 아침 일곱 시면 컴퓨터를 켜고 하루를 시작한답니다. 사. 장 시작 후 수익 난 금액은 무조건 지켜라. 구십만 원 벌었으니 십만 원만 더 벌어서 백만 원을 맞춰야지. 혹은 구백오십만 원을 벌었으니 오십만 원만 더 벌어서 천만 원을 맞추자 등의 생각을 하는 순간 투자자의 멘탈은 서서히 붕괴된답니다.
돈 조금 더 벌려다 잦은 매매로 곳간에 곶감 빼먹듯이 수익금을 조금씩 잃게 됩니다. 그러다가 수익금의 삼분의 일 절반을 시장에 반납하는 순간 이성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오후 세 시 삼십 분 장 마감 후 정말 내가 왜 그랬을까 하고 머리를 쥐어박으면서 멍하니 모니터만 바라보는 사람도 많을 것입니다. 전업 투자자든 직장인 투자자든 단기 매매를 할 경우 하루의 목표 금액을 정하고 오전장에 수익이 나면 무조건 그 금액을 지키고 더 이상 매매하지 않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작지만 이런 습관은 몸에 배면 한 달, 두 달, 한 해, 두 해 지나면서 엄청난 자의 계좌 잔고로 돌아오게 됩니다. 오. 스캘핑 할 때 장 초반에 손실이 나면 절대 무리하지 마라. 장 시작 후 일단 손실이 나면 한숨 돌리고 조금 쉬었다가 다시 시장을 보는 것이 좋습니다. 손실이 나면 시장 참여자 누가 조급해지기 마련입니다. 이때 마인드 컨트롤을 얼마나 잘하는지가 초보자와 경험자의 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식 투자를 하면서 느끼는 것은 어떤 주식을 사고 싶은 충동이 강하게 일어나는 그 시점이 바로 고점이라는 것입니다. 매수하고 싶은 충동에 져서 매수 주문을 체결하는 순간 백 퍼센트 실패를 맛보게 된답니다. 이런 기본적인 매수 충동을 억제하지 못하는 사람은 주식투자 시장에서 낙오자가 될 뿐입니다. 육. 오랜 실전 투자를 통해 단타로 수익 내는 법을 익히다. 꼭 스캘핑이 아니더라도 직장에 다니면서 일주일 정도 단위로 단기 수익 매매를 하는 것도 주식시장에서 수익 내는 좋은 투자 방법이라 생각한답니다. 우리나라 시장은 사실 중장기 수익 매매에는 적합하지 않답니다. 수익 매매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거래소 종목보다는 코스닥 종목의 특성을 잘 이해해야 한다고 합니다. 거래량을 대량 수반하고 시장에서 이슈를 몰고 다니며 상한가에 집이 난 종목은 하루나 이틀이면 고점을 찍고 주가가 기간 조정을 받습니다. 최소 이 주일 이상 기간 조정을 받은 종목 위주로 이동평균선 부근에서 지지가 되면서 일봉 차트에서 최소 거래량이 나타나는 날부터 분할로 매수해서 반등이 나오는 날 매도하는 방법으로 단기간에 수익을 내는 기법 등을 연구해야 합니다.
주식 투자의 기본, 손절매는 과감하게 해라. 누구나 주식을 시작할 때 추격 매수는 절대 하지 않겠다고 마음먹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늘 마음먹은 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종목 선정을 함에 있어 스캘퍼라면 무조건 시장의 핵심 테마주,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사회적 이슈가 있는 종목 위주로 선정하면 될 것이고, 중장기 투자자라면 일봉 차트에서 오 일 이동 평균선과 이십 일 이동 평균선이 골든 크로스를 이루는 정배열 초기 종목들 위주로 수익 매매를 하면 될 것이다. 주식 투자의 가장 기본은 손절매라고 생각합니다. 손실이 이십 퍼센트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면 삼십 퍼센트에서 과감하게 자를 수 있어야 합니다. 망설이며 손절매하지 못하는 사람이라면 주식 투자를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팔. 아직도 주식시장에서 기도 매매를 하다니. 주식시장 참여자들, 참여자들 중 많은 수가 스캘핑으로 날마다 수익 내기를 꿈꿉니다. 하지만 스캘핑으로 수익을 내기란 사실 쉽지 않습니다. 주식을 매매할 때 초보 투자자들이 매수하고 싶어하는 구간은 현재가 체결창이 빨간색으로 어서 매수하라고 유혹하는 고점 구간이라는 것입니다. 대부분 이 구간에서 충동적으로 매수하는데 내가 매수하고 나면 마치 머피의 법칙처럼 주가는 다시 내리막길로 접어듭니다. 자신의 감정을 억제하고 인내하며 눌목 구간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는 사람과 추격 매수로 고점에 매수하는 사람의 계좌는 시간이 지나면서 금액에 엄청난 차이를 보이게 됩니다. 지금부터라도 마음속으로 참을 인자를 하루에도 몇 번이고 쓰면서 자신의 잘못된 습관을 고치지 않는 이상 계좌는 절대 플러스로 전환되지 않습니다. 구. 종합시황 창만 제대로 봐도 수익을 낼 수 있다. 시황 매매를 하려면 주식시장에서 쌓은 오랜 경험과 노하우가 꼭 필요합니다. 전업 투자자라면 시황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종합시황 창 화면은 필히 볼 줄 알아야 합니다. 시황 매매, 주식 초보라면 소액으로 연습부터 하라. 먼저 분차트를 일 초 이내라는 짧은 찰나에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사가 나오기 전에 이미 상승폭이 컸다면 선취매가 그만큼 많이 들어와 있다는 뜻이며 좋은 기사가 난 뒤 곧바로 상승하지 못한 그 물량들이 매물로 쏟아져 나와 내가 매수하는 순간 급락할 수 있습니다. 주식의 수급, 기사의 내용, 매매 시간이라는 삼박자가 맞아 적절한 타이밍에 기사가 나온다면 종목이 급등할 수도 있지만 시장 상황이 좋지 않다면 에이치티에스에 나오는 순간 하락으로 반전될 수도 있습니다. 시황 매매는 시장에서 오랜 세월 경험을 쌓아야 알 수 있는 부분이기에 초보자들에게는 권하고 싶지 않습니다. 정 시황 매매를 해보고 싶다면 자기가 가진 원금의 십 퍼센트 이하로 최소 육 개월 이상 실전 경험을 쌓은 뒤 조금씩 투자 금액을 늘려가길 바랍니다. 십일. 시황 매매의 키포인트는 세계 최초라는 재료입니다. 십이. 전환사채 추가 상장은 악재로 작용합니다. 십삼. 관련주가 장후 시간외 대형 호재로 상한가 진입 시 시간외 단일가 매매로 공략하라고 합니다. 십사. 테마주가 형성되는 기간에는 시간외 단일가 시장도 중요하다고 합니다. 십오. 오전장에 바쁜 직장인이라면 시간외 단일가 매매를 공부하라고 합니다. 시간외 단일가는 세 시 삼십 분 정규 시장이 마감되고 오후 네 시 십 분부터 여섯 시까지 십 분 단위로 플러스 마이너스 십 퍼센트까지 움직일 수 있는 시장입니다. 시간외 단일가에서 주가가 플러스로 마감하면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다음날 시초가도 플러스로 시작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시간외 단일가에서 마이너스로 마감하면 다음날 장전 시간외 매도 물량이 출회되며 정규 시장의 시초가도 마이너스로 시작합니다. 어떻게 보면 꼬리가 몸통을 흔드는 격이다. 십육. 시간외 단일가에서 특급 호재로 상한가에 매수, 다음날 시초가에 크게 갭 상승합니다. 시간외 단일가 시장에서 상한가에 진입한 종목의 경우 다음날 시초가가 거의 플러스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갭 상승하여 출발합니다. 따라서 시간외 단일가 상한가에서 매수해도 다음날 장 시작 후 아홉 시 오 분 이내에 고점에서 매도하면 제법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십칠. 눌림목 구간의 타이밍을 제대로 파악하라. 스캘핑을 하려면 눌림목 구간을 정확히 파악하고 기다렸다가 눌림목 부근에서 정확하게 매수 타이밍을 잡아야 합니다. 눌림목은 왜 나오냐면 어떤 종목이든 스캘핑을 하는 누군가가 매수해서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고 매도하면 또 다른 누군가 그 매도 물량을 받아주는데 그 구간이 눌림목입니다. 눌릴 때 매수 물량이 몰려서 주가가 다시 N자로 상승하는 종목이 많다고 보면 될 것입니다. 주식은 차트 흐름대로 움직입니다. 물론 약간의 트릭도 존재하겠지만 매도 호가 합계가 매수 호가 합계의 다섯 배 이상 정도 되는 종목들은 대부분 주가가 상승합니다. 즉, 매수 호가가 엉성하고 매도 호가가 짱짱한 종목이 더 상승합니다. 왜냐하면 나보다 돈 많은 세력들이 들어와서 위에 있는 매도 물량을 받아먹으면서 주가를 상승시키기 때문입니다.
장기 투자 대 단기 투자, 자신만의 투자 기법부터 만들어라. 매수도 기술이지만 매도 시 익절하는 것이야말로 예술이라고들 합니다. 자신의 욕심을 조금 버리고 잘 조절해야 하는 테크닉 중 하나이죠. 주가가 상승했다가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받으면서 눌릴 때 매수하고 주가가 위로 급하게 올라가면 매도해야 합니다. 지금도 매일 손실이 난다는 대부분의 투자자는 이와 반대로 투자한다고 봐야겠습니다. 추격 매수만 하지 않아도 주식시장에서 잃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익절하여 수익을 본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시장 상황은 뒷전이고 백이면 백 바로 다른 주식을 매수하려고 듭니다. 현금을 보유한 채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조금만 기다리면 주가는 다시 내려올 텐데 그걸 못 기다린다는 게 대부분 투자자들의 가장 큰 문제점입니다. 주식에서 고수와 하수의 차이라고 하면 정말 종이 한 장 차이나 될까요? 어떻게 마음 먹느냐에 따라 달렸습니다. 십구. 주식 초보일수록 롱런하려면 멘탈부터 관리하라. 장 초반 손실이 나면 일단 심리가 쫓기게 되어 거래가 터지면서 올라가는 주식을 고점에서 추격 매수하게 됩니다. 매수하고 나서 꼭지에 물린 것을 깨닫곤 하는데 이처럼 손실을 만회하려고 덤벼들면 한 단계 더 손실을 보게 됩니다. 거기서 멈추면 다행인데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식으로 해보자며 미수까지 쓰다가 이성을 잃어버리고 큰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십 년 매매한 저자도 가끔은 멘탈이 흔들리는데 주식 초보들은 오죽하겠냐고 합니다. 단기 매매 시 오전장이 시작되고 바로 손실이 나면 잠깐이라도 컴퓨터 앞에서 떠나 반성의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주식시장에서 돈을 단기간에 아무리 많이 벌면 뭐 하겠습니까? 꾸준하게 유지하며 수익금을 지키지 못한다면 다시 시장에 반납하게 되어 있습니다. 시장에서 이기고 롱런하려면 멘탈 관리를 충실히 하면서 서서히 성장해야 합니다. 이십. 어려운 전업 투자자의 길, 직장 생활과 병행하라. 전업 투자자는 혼자서 모든 것을 다 해야 하고 주위 사람들과 터놓고 주식 이야기를 하지도 못하는 등 사실 너무나 외롭고 힘든 직업입니다. 최소 일 년에서 삼 년 정도 꾸준히 수익이 나고 있으면 모를까 전업 투자자는 절대 꿈도 꾸지 말고 남들처럼 직장 생활 틈틈이 주식 투자를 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이십일. 녹십자 랩셀로 하루 수익 삼억. 흔들리지 말고 초심을 지켜라. 수익금이 이렇게 큰 금액이면 기분이 어떨까 하고 궁금해하겠지만 오랫동안 주식시장에 있다 보면 그다지 특별한 감, 감도 없습니다. 조금 큰 수익을 냈다고 평정심을 잃으면 금방 손실로 이어지는 곳이 바로 지금 여러분이 서 있는 이곳입니다. 이십이. 거래소와 코스닥 지급.
이십이. 거래소와 코스닥 지수 급락세 시장에 순응하는 법을 배워라. 주식시장은 상승장도 있지만 그 반대로 하락장도 많습니다. 급락 장세에 본인의 원금보다 두 배 이상 투자하는 스톡론이나 신용으로 주식 투자를 했다면 장이 안 좋을 때 상당히 힘들어질 수도 있으니 항상 여윳돈으로 투자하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이십삼. 어려운 겨울의 주식시장, 기나긴 심리전에서 이겨야 한다. 단기 자금이나 대출로 주식을 하게 되면 심리가 불안하기 때문에 백전백패하게 됩니다. 주식 초보자도 조금만 노력하고 공부하면 기술적인 부분들은 어느 정도 알 수 있습니다. 문제는 자신의 욕심과 유리 멘탈을 극복하지 못하는 데서 시작된다고 생각합니다. 단돈 만 원이라도 수익난 금액은 소중하게 아끼고 지키면 당장 내일부터라도 계좌 상황이 바뀔 것입니다. 이십사. 노력하지 않으면 개인 투자자는 절대 수익을 낼 수 없다. 시장이 안 좋을 때도 자꾸 매매하고 싶다는 중독증이 있는지 스스로 한번 느껴보세요. 매일 매매한다고 해서 수익이 나는 것은 아닙니다. 일주일에 한번 매매한다 하더라도 이길 수 있는 매매 기법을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식시장이 활황일 때 수익 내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습니다. 하락 장세에서도 수익을 내야 진정한 자신의 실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십오. 월가의 전설 제시 리버모어의 세 가지 투자 철학을 기억하라. 내가 원하는 자리, 내가 원하는 가격이 올 때까지 기다리고 인내하라는 것이 제시 리버모어가 말하는 투자의 핵심입니다. 제시 리버모어의 투자 철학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자신만의 매매 기법이 있어야 한다. 둘째, 종목의 움직임보다 시장을 먼저 봐야 한다. 셋째, 인내심이 있어야 한다. 어느 투자자의 회상에 나온 좋은 글귀를 소개합니다. 감정이 돈을 벌게 할 수도 있고 반대로 파멸시킬 수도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특히 공포와 탐욕이라는 두 가지 사악한 감정이 문제였다. 공포와 탐욕이 사람을 통제하거나 아니면 사람이 그 감정을 통제하거나 둘 중 하나인 것이다. 이십육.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심리투자의 법칙. 알렉산더 엘더의 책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심리투자의 법칙에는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집단은 강하나 원초적이고 그들의 행동은 단순하나 반복적이다. 자력으로 생각하는 트레이더는 집단들로부터 돈을 가져올 수 있다.
매매 결정을 할 때 다른 사람들의 영향을 받는다면 당신은 성공의 기회를 잃는 것이다. 집단의 강함을 존중하되 두려워하지 마라. 주식 투자자로 성공하려면 먼저 독립적으로 사고해야 합니다. 주위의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않고 혼자 결정해야 하고 타인을 모방하지 않으며 자신의 스타일대로 뚝심 있게 결정하고 매매해야 합니다. 이 장부터는 단락의 제목만 기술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책을 사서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장 넓고 깊게 시장과 증권시장 파악하기. 일. 장 시작 전에 종목 리포트를 꼭 읽어보라. 이. 미국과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은 함께 움직인다. 삼. 연초 시장의 주가 조정은 배당락에 따른 것일 수 있다. 사. 미국 전시회 일정도 꼼꼼히 챙기자. 오. 하락 장세에는 스캘핑 베팅 금액을 줄여라. 육. 매일 뉴스를 검색하면서 시장의 재료를 찾아라. 칠. 파미셀 하한가 따라잡기. 셀그램 엘씨 조건부 허가 반려 악재가 발생하다. 팔. 본주보다 유통물량이 적은 우선주의 주가 변동폭이 더 크다. 구. 오전장에서 손실이 나더라도 손실 만회를 위한 폭풍 매매는 하지 마라. 십. 환율도 주시장에 영향을 미친다. 십일. 기업 분리 상장 시 첫날 매수하지 못하면 점상한가 출발 시 매수가 어렵다. 십이. 중동 정세와 국제유가도 주식시장에 영향을 미친다. 이 장 넓고 깊게 시장과 증권시장 파악하기. 일. 장 시작 전에 종목 리포트를 꼭 읽어보라. 이. 미국과 우리나라의 주식시장은 함께 움직인다. 삼. 연초 시장의 주가 조정은 배당락에 따른 것일 수 있다. 사. 미국 전시회 일정도 꼼꼼히 챙기자. 오. 하락 장세에는 스캘핑 베팅 금액을 줄여라. 육. 매일 뉴스를 검색하면서 시장의 재료를 찾아라. 칠. 파미셀 하한가 따라잡기. 셀그램 엘씨 조건부 허가 반려 악재가 발생하다. 팔. 본주보다 유통물량이 적은 우선주의 주가 변동폭이 더 크다. 구. 오전장에서 손실이 나더라도 손실 만회를 위한 폭풍 매매는 하지 마라. 십. 환율도 주시장에 영향을 미친다. 십일. 기업 분리 상장 시 첫날 매수하지 못하면 점상한가 출발 시 매수가 어렵다. 십이. 중동 정세와 국제유가도 주식시장에 영향을 미친다.
사 장 이슈에 따른 테마주에 대응하기. 일. 왜 개인들은 코스닥 테마주에 열광할까? 이. 리스크 관리를 위해 테마주는 절대로 한 바구니 담지 마라. 삼. 수소 테마 광풍, 매수세가 좋을 때 집중 공략하라. 사. 급등락 심한 코스닥 테마주는 대응 가능한 투자자만 매매하라. 오. 신선한 정치 테마주가 주가에서도 강하게 반응한다. 육. 아주 강한 테마주도 단기간에 육십 퍼센트 오르면 고점 매도 전략으로 대응하라. 칠. 미세먼지 대책 인공강우 테마주는 일박 이일 단발성 테마주다. 팔. 금요일 장 마감 무렵에는 종목 선정이 특히 중요하다. 구. 테마주에서 대장주는 재료 발생 초기에 과감히 홀딩하라. 십. 아기상어 빌보드 백 첫 진입, 관련 테마주가 급등하다. 십일. 시황 매매에서 암이란 단어가 주가에 미치는 영향은 폭발적이다. 십이. 아시아나 항공 매각 이슈로 인해 항공주가 급등세를 보이다. 십삼. 삼성전자의 정책은 코스닥 시장 테마주에 영향을 미친다. 십사. 미국 에프디에이 재료의 영향력, 흔들리지 말고 공부한 대로만 하라. 십오. 국일제지, 구글과의 비밀유지 계약으로 그래핀 관련주가 급등하다. 십육. 국일제지 시황매매, 특급 호재성 재료로 수익을 내다. 십칠. 국내 아프리카 돼지열병 첫 발병, 테마주는 초반에 베팅하라. 십팔. 펜벤다졸의 항암 효능, 기사만으로 관련주가 급등하다. 십구. 역배열 차트에서 초대형 거래량이 터지면 급등이 나올 수 있다. 이십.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전 세계 주식과 파생상품이 폭락하다. 이십일. 대통령의 진단키트 기업 방문 이후 관련주 주가가 상승하다. 이십이. 단기간에 수익을 내려면 신고가 패턴 종목에서 매매하라. 이십삼. 전기차 배터리 협력으로 관련주가 급등하다. 이십사. 씨젠 기관 투자자 일 개월 매수 기간 조정 후 최대 실적으로 다시 상한가를 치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